이천이십오 년 시월 오십사 년 말띠분들께는 삶의 중심에서 든든히 지켜주는 큰 복이 들어옵니다. 그동안 노력해왔던 일들에 마치 무속에서 말하는 기운처럼 반짝이는 기운이 더해져 마음이 한결 편안해집니다. 이 시기에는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이나 소소한 걱정들로 속앓이 하신 분들도 계셨을 겁니다. 하지만 병술의 기운이 들어오면 사주 명리학에서는 화합의 기운이 강해진다고 합니다. 내 마음과 타인의 마음이 자연스럽게 조화로워지며 예전보다 쉽게 문제를 풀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올해와 이번 달의 흐름을 부드럽게 타는 비법, 그리고 기운을 북돋워줄 구체적인 방법까지 모두 차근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따뜻한 기운을 나눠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만의 고민도 남겨주시면 정성껏 안내해드릴게요. 먼저 오십사 년 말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달은 부드러운 바람이 불어오는 들판처럼 평온하고 따스한 기운이 말띠에게 흘러드는 시기입니다. 불의 기운이 크게 일렁이던 앞선 시기와 달리 이번 시월은 나무와 흙이 어우러진 온화한 땅의 힘과 따스한 햇살이 서로 어깨를 나누듯 조화를 이루는 달입니다. 무속적으로는 토정비결에서 말하는 기운이 들면 마음이 먼저 가볍다고 했으니 말띠에게는 가벼운 마음으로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용기가 생긴다는 뜻입니다. 사주 명리학적으로는 불과 흙이 만나는 시기라 말띠에게 태어난 해의 밝은 불의 기운이 이번 달 흙의 기운의 힘을 받아 안정과 희망을 동시에 얻을 수 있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번 달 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마음의 평화가 자리 잡으면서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이 더욱 깊어지는 부분입니다. 불교적으로도 인연이 맺어지고 열매가 맺히는 달이라 평소 후회 없이 베풀었던 작은 선행들이 이번 달에는 복으로 되돌아오는 일이 많아집니다. 가족들과의 대화 속에서 혹은 오래 연락 없던 지인과의 우연한 만남 속에서 뜻밖의 반가운 소식이나 협력의 기회가 생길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처럼 흐름이 부드럽게 이어질 때 말띠 특유의 따뜻함과 배려심이 상대방에게 신뢰와 감동으로 전해져 사람 사이의 정이 더 깊어집니다. 이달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은 마음을 열고 주변과 조금 더 적극적으로 대화하는 것입니다. 사주 명리학에서 이러한 시기를 인연이 열리는 때라고도 부릅니다. 인연이 열리는 때란 마치 닫혀있던 문이 부드럽게 열려 좋은 기회와 사람이 들어오는 시기를 의미합니다. 이런 기회는 지나치면 다시 돌아오지 않을 수 있으니 평소에 마음에 담아두었던 감사의 말 혹은 꼭 전하고 싶었던 지지의 말을 용기 내어 표현해 보시면 행운이 배가 됩니다. 이번 달 말띠분들에게 특히 좋은 일로는 오랜 기다림 끝에 뜻하지 않은 금전적 소식이나 집안에 기쁜 일이 생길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무속적인 관점에서는 복이 들어오는 때, 즉 복기운의 문이 열리는 달이라고 합니다. 복기운이란 바람처럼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사람이 느끼는 평온함과 풍요로움의 힘입니다. 이 달에는 소소한 용돈이나 금전적 혜택, 혹은 누군가를 도와준 일이 큰 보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주변에서 평소보다 자주 연락이 오거나 뜻밖의 제안이나 부탁이 들어오는 순간입니다.
이때 머뭇거리지 말고 긍정적으로 응답하시면 생각지도 못했던 귀한 기회와 복이 돌아옵니다. 마치 무속에서 말하는 문이 열리는 시점과도 같으니 이런 신호를 소중히 여기시면 좋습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스스로를 너무 과소평가하지 않는 것입니다. 혹시 작은 실수나 아쉬운 일이 있어도 이는 더 큰 복을 받기 전에 잠깐 들러가는 구름과 같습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자신을 보듬고 긍정적인 기운을 스스로에게 보내면 좋은 일이 곱절로 일어나는 달입니다. 다음으로 오십사 년 말띠의 시월 귀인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월은 부드러우면서 따뜻한 기운이 하늘과 땅에 고루 퍼지는 때입니다. 무속적으로 돌림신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달이라 주변에서 자연스럽게 도움을 주려는 손길이 많아집니다. 돌림신이란 좋은 기운이 빙글빙글 돌며 사람들을 돕거나 기회를 만들어주는 신령의 흐름을 말합니다. 사주 명리학적으로도 올해는 나무의 기운이 포근하게 자리 잡고 이번 달의 불기운과 만나 서로를 힘나게 해주는 구조입니다. 말띠는 원래 겁이 많지만 속은 누구보다 여리고 따뜻한 띠입니다. 그 따뜻함이 이번 달에는 불처럼 환히 퍼져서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상황이 펼쳐집니다. 이 시월의 말띠의 가장 큰 좋은 점은 사람들 사이에서 쉽게 믿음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속내를 잘 드러내지 않던 분들도 이번 달에는 자연스럽게 마음을 열 수 있고 그 덕분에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 예전 인연들과 깊은 대화를 하게 되는 복이 들어옵니다. 무속적으로 이럴 때는 귀인의 조화라 하여 선한 인연이 손을 잡아주는 때입니다. 귀인의 조화란 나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주는 좋은 사람이 옆에 있는 상태를 뜻합니다. 이런 시기에는 주변의 손길을 거부하지 말고 도움이나 조언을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띠의 신중함과 조심성이 이번 달에는 오히려 큰 힘이 되어 여러 선택의 순간에 현명한 결정을 이끌어줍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일은 평소 생각만 하고 미뤄왔던 일들, 예를 들어 집안 정리나 소소한 약속 지키기, 오랜만에 연락을 하고 싶은 사람에게 먼저 손 내밀기 등 작은 실천을 옮기는 것입니다. 명리학적으로 보면 이달은 변화와 움직임의 기운이 살아있어 용기 내어 한 걸음만 내디뎌도 복이 따라 들어오게 됩니다. 실천의 기운이란 시작만 하면 좋은 결과로 이어진다는 뜻입니다. 무속적으로도 땅의 연기를 깨우는 때라 작은 변화도 큰 운의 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시월의 말띠분들에게 일어날 좋은 일로는 예상치 못한 인정과 감사의 말을 듣는 일이 많아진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알아주지 않던 노력이나 꾸준히 해왔던 행동이 이번 달에는 빛을 보고 주변에서 고마움을 직접 표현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마음이 따뜻해지고 자신감도 함께 자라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에게서 먼저 연락이 오는 순간입니다. 무속적으로 이를 귀문이 열린다고 표현하는데 귀문이 열린다는 것은 새로운 기회나 인연이 자연스레 들어온다는 뜻입니다. 멀리 있던 인연이 다시 다가오는 시기이니 이 신호를 잘 받아들여 용기 있게 답하고 소통하면 큰 복이 됩니다. 그 안에서 금전적, 정서적 복이 함께 따라와 삶이 더 윤택해질 것입니다. 조심할 점에 대해서도 말씀드리자면 이번 달에는 작은 고민이나 걱정거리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이 클수록 마음을 연습 삼아 누군가에게 털어놓으시길 권합니다. 무속적으로 마음 씻기는 내 안의 나쁜 기운을 밖으로 내보내는 좋은 방법입니다. 혼자 품지 않고 나누는 순간 무거움이 사라지고 오히려 더 큰 평안이 따라오게 되니 이번 달에는 긍정과 희망만 가득 안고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이제 오십사 년생 말띠의 시월 재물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월은 아주 특별한 불의 기운이 크게 작용하는 달입니다. 말띠분들에게는 불의 기운이 원래 강하게 깃들어 있는데 올해는 땅의 기운이 바탕에 깔리면서 불과 땅이 서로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모습이 드러납니다. 무속적으로 씨앗이 땅 속에서 불의 따스함을 받고 서서히 싹을 틔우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씨앗이 가진 힘이 제대로 뻗어나가듯 말띠의 타고난 역동성과 추진력이 십 분 발휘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사주명리학에서는 음양오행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주와 사람의 모든 운명을 나무, 물, 땅, 소외, 물 다섯 가지 기운으로 풀이해보는 원리인데 이번 달은 불과 땅, 그리고 약간의 금기운이 서로 보듬는 형상이 되어 특히 재물운의 흐름이 부드럽게 확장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말띠의 가장 좋은 점은 열려있는 마음과 에너지 넘치는 성향이 이번 달 특히 빛을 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머뭇거리던 기회가 자연스럽게 다가와 주저함 없이 잡을 수 있게 되는 시기입니다. 무속적으로는 용신이 힘을 얻는다고 하는데 여기서 용신이란 사람의 복과 행운을 이끌어주는 소중한 힘을 말합니다. 이달의 용신은 불과 땅이 되어 말띠의 긍정적 성향과 능동적인 기운을 더욱 크게 밀어주게 됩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이번 시월에 꼭 해야 할 일은 반드시 주변 사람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작은 감사의 마음이라도 꼭 표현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복이 흘러가 다시 내게 돌아오는 상생의 순환이 강하게 작동하는 달이기 때문입니다. 사소한 인연도 소중히 여기고 나와 생각이 다른 이들과도 열린 대화로 마음을 나누면 작은 기회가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이 달에는 예상하지 못한 재물의 행운 혹은 흘러가는 돈이 다시 돌아오는 기쁜 경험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오래전에 베풀었던 작은 선행이나 배려가 이번 달 예상 밖의 도움으로 돌아오기도 합니다. 특히 무속적으로는 복이 돌고 돈다는 말이 있듯 금전의 흐름이 한 군데에 머무르지 않고 여러 경로로 손에 들어오는 시험이 많아지는 시기입니다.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대박 신호는 새로운 인연이나 오래된 친구에게서 예상치 못한 제안이나 연락이 들어오는 순간입니다. 이럴 때 쉽게 지나치지 말고 진심이 담긴 소통을 이어가면 큰 복이 내 손에 들어옵니다. 조심해야 할 일도 있지만 이 역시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 모두 복이 되는 흐름입니다. 사람과의 약속이나 거래에서는 사소한 부분도 꼼꼼히 챙기는 태도를 가지면 혹여 미처 보지 못했던 작은 행운까지도 마음 편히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시월은 오십사 년 말띠에게 새롭게 복이 열리고 재물의 문이 활짝 트이는 한 달입니다. 이제 오십사 년 말띠의 시월 횡재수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시기에는 하늘과 땅의 기운이 부드럽게 만나는 때로 을사년의 나무 기운과 병술월의 불 기운이 말띠의 힘찬 에너지를 따뜻하게 감싸줍니다. 사주명리학에서는 나무와 불이 어우러지면 성장과 발전의 기운이 커진다라고 보는데, 말띠는 원래 활력이 넘치는 띠라 이런 흐름이 탐스러운 열매를 맺는 시기로 연결됩니다. 무속적으로 물길이 막히면 새로운 샘이 튼다고 합니다. 올해는 그 샘물이 마음 깊은 곳에서 솟아오르는 시기라 지칠 때마다 기운이 채워지고 예상치 못한 행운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특히 시월은 말띠에게 재물의 문이 활짝 열리는 달로 숨은 재주와 능력이 빛을 발합니다. 이달 말띠분들에게 가장 큰 장점은 오랜 인내가 결실로 맺어지는 점입니다. 그동안 해왔던 작은 일들, 소소한 노력이 모두 모여 커다란 복이 되어 돌아옵니다. 사주에서는 축적과 보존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와 금전적으로는 마음이 한결 든든해지고 마음속 고민도 저절로 작아집니다. 말띠는 본래 용기와 추진력이 강하지만 이번 달에는 여기에 따뜻함과 배려가 더해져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받게 됩니다. 꼭 해야 할 일로는 그동안 미뤄왔던 일이나 새로운 시도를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토속신앙에서는 길을 열면 복이 따라온다는 말이 있는데 이달이 바로 그 길이 열리는 때입니다. 먼저 한 걸음 내딛는 용기가 삶을 더 아름답게 만듭니다. 지인들과의 작은 모임이나 오래 연락하지 않았던 사람들에게 안부를 전하는 것도 좋은 기운을 가져옵니다. 이달 말띠에게 일어날 최고의 좋은 일은 오랜 친구나 가족, 동료로부터 예상치 못한 도움을 받거나 뜻밖의 소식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사주에서 복덕의 별이 들어와 주변 사람을 통해 기회가 만들어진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금전적으로 작은 행운이 이어지는 흐름이니 작은 투자나 도전이 좋은 결과로 연결되기 쉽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마음이 갑자기 평온해지거나 작은 감사의 마음이 자연스럽게 떠오를 때입니다. 이때 소망이 이루어지는 복이 주어진다고 무속에서는 예로부터 전해져 왔습니다. 조심해야 할 일이 있다면 너무 서두르지 않고 하루하루를 여유롭게 지내는 것입니다. 급하게 움직이면 복이 천천히 들어온다 하니 오늘의 작은 기쁨에 감사하며 마음을 느긋하게 가져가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십사 년 말띠의 시월 건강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을사년의 깊은 나무 기운과 병술월의 밝은 불의 흐름이 어우러진 이 시기는 말띠에게 활력이 가득 차오르는 달입니다. 무속적으로는 빛과 그림자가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때라고 전합니다. 이 빛의 기운은 몸과 마음의 생기를 불어넣고 그림자는 지친 부분에 쉼을 줍니다. 사주명리학에서 병의 불은 움츠렸던 기운을 활짝 펼치게 도와주고 술의 흙은 내면의 안정감을 지켜줍니다. 말띠는 원래 바람처럼 자유롭고 빠른 변화를 잘 타는 성질이 강하기 때문에 이런 불의 에너지는 피로를 풀어주고 긍정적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이번 달 말띠에게 특히 좋은 점은 몸의 기혈이 막힘없이 순환된다는 것입니다. 무속적으로 순환의 기운이란 마치 강물이 막힘없이 흐르는 것과 같아 작은 통증도 금방 사그라들고 귓가에 들리는 좋은 소식처럼 마음도 밝아집니다. 명리학에서는 기운이 맑아지는 달이라 하여 예전보다 더 건강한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반드시 실천해야 하는 것은 가벼운 운동과 산책을 생활화하는 것입니다. 오래된 습관이나 몸을 가두는 생활은 잠시 접고 자연과 가까워지는 시간을 많이 가져야 복이 깃듭니다. 무속적으로는 흙과 바람의 조화를 이루어야 진정한 건강을 얻는다고 말하니 서두르지 말고 여유로운 마음으로 바깥 공기를 자주 마시세요. 이번 달에는 그동안 기다리던 건강에 대한 소식이나 좋은 기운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평소보다 더 활기차게 움직이는 자신, 음식이 더욱 맛있게 느껴지는 변화, 예전엔 힘겨웠던 일상들이 쉽게 풀리는 행운을 만나게 됩니다. 이런 변화는 말띠의 속도감 있는 성향과 불의 기운이 만나 시작도 끝도 힘차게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잠에서 일어날 때 몸이 가볍고 기분 좋은 하루를 예감할 때입니다. 이런 날은 무속적으로 상서로운 기운이 몸에 머문다는 신호이니 좋은 기운이 깃든 하루로 특별한 계획을 세우면 더 큰 복이 들어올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일도 있지만 모든 일에는 희망이 있음을 기억하세요. 몸과 마음의 작은 변화에도 귀 기울이고 과로하지 말고 휴식과 일의 균형을 맞추어 주세요. 이때 무속적으로 말하는 기의 흐름이란 내 안의 에너지가 온전히 흐르는 상태를 말합니다. 잠깐 멈추고 호흡을 고르며 자신을 다독이면 작은 어려움도 곧 힘으로 바뀌어 더 큰 건강과 희망으로 돌아올 것입니다.